네, 사람들의 다양성을 존중합니다. 파인애플 위에 피자 를 올려 먹는 사람은 없겠지. 피자 위에 파인애플 올려 드시는 분들 계시겠죠. 도대체 왜 그러셨는데요? Fork road라는 공포게임입니다. 사람들 반응이 굉장히 좋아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
진짜 소리만 한 30번 지른 것 같아요. 예상이 잘 안 됐어요. 너무 놀래서 숨 멎음. 이 가격에 이 퀄리티라고?
개씨 현준아 존나 무섭잖아. <laughs> 진짜 개 무서운가 보다. 현준씨 반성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래서 저도 공포게임을 잘 못하는 편이라 굉장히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차저감? 자, 그럼 오늘의 게임 떨리는 마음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시작. 이런 분위기의 느낌이고, 방향키 이거고 마우스 클릭만 있네요. 이제 갑툭튀가 나온다는 거잖아. 한번 가보겠습니다. 복도만 길게 있는, 봐둬야 되나 이런 거? 게임이 무슨 게임인지를 모르니까 어이씨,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네. 석상이 있고 기사가 있습니다. 아니요, 한번 가볼까? 나가지나 게임이? 에? 뭐야? 아이씨, 죄송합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여기 아니오가 사라졌네. 에이, 뭐 해봐야지. 돈 주고 샀는데. 좋아요. 간단한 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거에 안 놀라지? 네? 아, 진짜 공포인데? 일단은 뭐 곱하기 먼저 하고 더하기 하고 빼기 하면 되죠. 그럼 52가 되겠네요. 아, 아니지. 48이 맞는 건데? 진짜 간단한 걸 내줬네요. 아니, 문을 이렇게 빡빡해. 액자가 걸려있네요. 나폴레옹 아니야? 나폴레옹. 강아지가 귀엽네요. 네, 뭘 물고 계신 거죠? 파이프 담배인가? 악기인가? 피리? 이분 어디서 많이 뵀는데? 아무튼 다섯 번째 사진인가? 이런 씨. 첫 번째 그림에서 무기가 있었나요? 첫 번째 뭐라고 했지? 첫 번째 기억이 아예 나지가 않아. 이거 본 순간 그냥 확실히 찌르고 싶긴 해요. 시미터로 찌르고 싶긴 하네요. <laughs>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더 많은 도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저 시미켄이 정답이, 아니, 시미. 네. 뭐 화살표가 있는데 저거는 그냥 이제 이런 걸로 안 놀라지. 그래. 뭐 어쩌라고 화살표 따라가면 돼. 뭐야? 야, 저기 바깥쪽에 화살표가 있는데? 저 어떻게 가지?
씨, 여기 몇 층이야? 제발 10층 이상이어가지고 떨어졌길. 후! 아, 오케이, 오케이. 겁나 많이 남았어 아직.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가 아니라 후, 후. 오케이, 오케이. 발걸음 소리가 안 난다? 거기 있냐? 눈 색깔은 어떻게 되나요? 그걸 어떻게 봐요? 아니었네. 자, 보자. 오케이, 오케이. 네, 빨간색이었습니다. 정확히 봤어요. 정답지 없었잖아. 죽여버릴까 그냥? <laughs> 자, 오케이. 얼마 안 남았네요. 벌써 절반 정도 한 것 같아요. 다음. 점점 싸가지가 없어지네. 이거는 게임을 다 하고 환불을 꼭 받아야겠어요. 파인애플을 피자에 추가해야 하나요? 미친, 왜 그런 미친 짓을 하죠? 파인애플 피자 제가 정말 좋아합니다. 제가 토핑을 한 3개를, 네! 3개를 추가할 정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저걸 왜 먹어요? 네, 사람들의 다양성을 존중합니다. 파인애플 위에 피자, 를 올려 먹는 사람은 없겠지. 피자 위에 파인애플 올려 드시는 분들 계시겠죠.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건데요? 오케이, 오케이. 그딴 걸 왜 먹... 이 질문에는 결코 질문의 평화가 있을 수 없습니다. 서로 이해해주면 돼요. 이렇게 먹는 사람도 있고 저렇게 먹는 사람도 있겠지. 근데 민트는 좀 선 넘긴 했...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에이, 저 혹시 민초 다니세요? 어둠이 두렵나요? 네, 저 무서워요. 진짜 무서워요. 엄청나게. 아니, 안 무서운 것 같아요. 이제 안 무서워졌습니다. 어둠 따위는, 예, 저게 뭘까 한번 얼굴이나 한번 보자. 뭘까? 사슴 인간인데? 이걸 찾으러 온 게 아닐까. 이건 완전히 미친 사람 같은데. 반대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냥 노크 한번 한 거잖아. 진짜 급한 사람일 수도 있지. 역시 역시. 집을 잠깐 잘못 찾아온 취객일 수...
문이 열립니다.
눈은 왜, 에? 에? 뭔 상황이지 이게? 뒤 따위 보지 않을게요. 문이 안 열리는데. 아, 뒤만 안 보면 되는 거예요. 네. 입이 열려. 예. 또 정답 아니라고 하겠지. 그래, 너무 어두워서 너무 어두워서인가요? 아니, 뭐라는 거야. 지도 말 더듬거리고 앉았네. 가서 얼굴 한번 확인해보자. 그래, 알고 보면은 덜 무섭잖아. 오케이.
어, 뭐야? 응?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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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에? 근데? 동영상에 뭐 다각형이 나왔나요? 아이 뭐 헵타곤으로 가자. 뭔가 단어가 예쁘다. 펜타곤이라는 아이돌도 있으니까. 어, 정답이었나봐. 얘 윤수야, 언제까지 그 핸드폰으로 마인크래프트 하고 그럴 거야? 공부도 하고 그래야지. 공부가 많이 하기 싫었구나. 뭐야 이거? 예쁘다. 너 <laughs> 아, 제가 봤는데 예쁜 얼굴이었어요. 어느 패를 잃었나요? 어우, 모르겠어요. 오른쪽으로 갈게요. 아, 정답 아니었나봐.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정답이네. 오케이, 불 드디어 켜지나? 와우, 진짜 새꺼머네. 오오오오. 자동 환불 버튼인가 이거? 어, 뭐야? 열쇠가 여기 있고 이걸로 보물상자를 열라고 하는 거겠지만 물질에 현혹 되지 않고 여기 열쇠겠지. 하, 제발. 아이 뭐 아니 어디 문이 또 하나 더 있지 않을까? 예, 문이 뭐 여기 근처에 있나? 어, 이쯤에 있나? 이쯤에. 이런 씨. 잠깐만. 아, 진짜 보물상자가 비었나요? 네. 개새. 뭐 보물상자가 뭐 다른 데 하나가 있나? 그러니까 뭐 오케이 오케이. 비어있잖아. 아니 뭐 있어? 있어? 뭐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그런 건가? 어쩐지 보이더라. 아, 비어있지 않은데 저 새끼 가져갔구나. 아니 결론적으로 비어있는 거 맞잖아. 그러면 누가 봐도 비어있는 게 맞는데 뭐 넣었어? 아, 오케이. 다 몰 것 같아. 아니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이거 이해를 못해서 혹시 댓글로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오케이. 아, 또 보물상자야? 웃어? 웃어 내가? 그 예쁘게 웃는 법 좀 배우셔야겠어요. 그렇게 해서 flirting이 전혀 안 되거든요. 그깟 5번이었어요. 이렇게 웃었던 것 같아. 아씨. 아, 가 아니라 이거였구나. 오케이, 6번. 6번. 지쳐서 비명도 안 나온다. 이거 춤 어디서 많이 본 춤인데? 하나, 네, 네, 하나, 하나, 하나. 21개의 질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좋아, 좋아. 공포는 이제 살짝 뇌절이라서 안 나올 것 같으니까 긴장을 좀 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친한 친구는 누구인가요? 저는 강아지를 키우기 때문에 강아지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쉽다고? 오! 끝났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림 하나도 안 바뀌었어. 아이, 진짜 안 놀랬어. 이번엔 진짜 안 놀랐어, 나. 이 게임이 공포게임이란 걸 잊으셨군요. 잊으셨나요? 아니요? 사실대로. 드디어 벗어날 수 있나? 축하합니다. 마지막 결정을 내리라는데? 무슨 결정? 자, 이 게임이 마음에 드시나요? 예, 예, 이러고 앉았네. 아무튼 여기가 그래도 아니오의 자리였었잖아요. 반항심에 한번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불길인데? 하... 열받네 이거. 축가 폰트까지 개열받네. 자, 오늘 게임 Fork road라는 게임 한번 해봤고요. 진짜 사람 열받게 하려고 만든 게임이 아닐까. 그래도 게임 끝까지 했으니까 환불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평가는 안 남길 거예요.